아저씨 왜 그래요? 아빠.
내 딸을 보내줘라, 철아.
철이 삼촌? 아빠가 말한 그 철이 삼촌?
너 날 알아?
아빠가 술 먹으면 가끔 아저씨 얘기했어요. 아빠는 고아라 가족이 없는데 딱 한 명 친동생 같은 사람이 있다고. 근데 만나고 싶어도 만날 수가 없다. 아니, 친동생 같은 사이라면서 어떻게 이럴 수 있어요?
넌 어려서 잘 모르겠지만 네 아빠 스파이야.
공사장에서 맨날 노가다 하는 스파이 본 적 있어요?
너 아빠 노가다는 거 어떻게 알았어?
왜 몰라, 엄마도 다 아는데.
아이씨, 엄마도 알아?
어.
손 들어!
아니, 우리 아빠가요. 얼마나 불쌍한지 알아요? 세수도 안 하고 밤새 웹툰 그리면 뭐해요. 맨날 욕만 먹고. 엄마한테도 돈 못 번다고 무시당하고 할머니 할아버지한테도 맨날 혼나.